다음은 지역문학의 각종 공연과 전시 소식 알아보는 문화산책 순서입니다. 오늘은 색을 주제로 네 명의 작가가 함께하는 사인전과 단순하고 친근한 캐릭터로 최근 대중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젊은 작가의 개인전을 함께 소개합니다. 정세민 기자입니다.
한 점 한 점 크고 작은 꽃잎들이 백 호가 넘는 대형 캔버스를 가득 채웠습니다. 가까이서 볼 때 미묘하고 섬세한 색채에 감탄하고 한 발 물러나 감상할 때 형언할 수 없는 거대한 기운이 작품 전체의 흐름을 관람객이면 누구라도 느낄 수 있습니다. 스스로 터득한 독특한 기법으로 십 년이 넘게 산을 그려온 여성 작가 염진욱 씨가 색채를 테마로 하는 사인전에 참가했습니다. 마치 자개를 붙인 듯 스스로 빛을 내는 특이한 표현 방식을 통해 작가는 단순히 보기만 하는 색이 아닌 함께 공감하는 색을 주장합니다.
작은 점 같은 이런 것들이 계속 누적이 되다 보니까 그게 한 방향으로 이렇게 집약이 되는 거예요. 집약이 되면 조명을 받으면서 자연광이든 인공광이든 받으면서 이게 조금 더 발색을 하는 것이 아닐까 봅니다.
이번 사인전에는 장승택의 단색화 시리즈와 화사하고 선명한 색상에 공간의 입체감을 더한 김현식 작가의 작품 등 모두 네 명의 작가가 각기 다른 표현 방식으로 색을 이야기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서로 조심하고 서로 견제하는 사회 분위기가 작품 속 캐릭터의 눈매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칠, 팔 년 전부터 친근한 동물 캐릭터로 국내는 물론 아시아 국가들로 행보를 넓히는 한충석 작가가 자신의 스무 번째 개인전을 가집니다. 요새 이야기로 주제를 정한 이번 전시회에서 작가는 스스로를 방어하고 또 끊임없이 주변의 상황을 살피는 지금의 현실을 캐릭터의 눈빛으로 묘사했습니다.
요즘 이제 일련의 사태를 겪으면서 저도 힘들었고 시민들도 같이 힘들었고 모두가 이제 힘든 상황 속에서 제가 느꼈던 느낌들을 기존에 제가 해오던 그런 눈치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다른 시각으로 좀 풀어보고자.
친근한 캐릭터 이미지 때문에 부담 없이 쉽게 접근하고 막상 작품을 감상하다 보면 누구나 자신의 얘기처럼 공감하게 되는 작품을 통해 작가는 현대인의 다양한 고민과 애환을 특유의 위트와 유머로 풀어냅니다. 엠비씨 뉴스 정세민입니다.